네, 감사합니다.
대통령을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세력들이에요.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지금 노재팬 불매운동을 왜 빨갱이 새끼들이 그걸 합니까?
미친놈들, 가문에 안 가본다, 가이. 가문에는 한, 한 번도 안 가보고.
아니, 노아대 불매운동을 왜 빨갱이 새끼들이 하는 거예요? 그것은 김일성도 얘기했듯이 미국과 일본을 떨어뜨려야 된다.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기 위해서는 가끔 미국의 가끔 하나와 가끔 둘과 일본 가끔 둘 중에 하나만 잘라내면 된다. 그러니까 일본의 빨갱이들하고 대한민국의 토착 빨갱이들이 지금 반일 프로그램을 가지고 장난치고 있는 거예요.
자, 쓰나미가 밀려오는 서명대, 서명대입니다.
아니, 왜 대한민국의 토착 빨갱이들은 왜 그런 짓을 합니까?
이쪽은
충실하게 김일성의 지시사항을 하고 있는 것밖에 되겠습니까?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쓰나미가 밀려오는 서명대 서명하고 계십니다.
박정희 대통령 사과에 육십오 년 반일 협정을 존중하는 박근혜 대통령이 위안부 합의를 존중하는 것, 국가 간의 약속과 국가 간의 조약과 국가 간의 거기는 존중돼야 되는 겁니다.
자, 드디어 쓰나미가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예, 예. 예, 예, 딱 하고, 예, 딱 하고, <laughs> 역시. 아유.
그렇지 않으면 누가 대한민국을 지키냐.
어, 어. 아직까지 쿵짝쿵짝입니다. 쿵짝쿵짝. 나라 다 망한다. 한 잔, 두 잔, 세 잔에. 한 잔, 두 잔, 세 잔에 나라는, 경제는 다 폭망한다. 한 잔하고 두 잔하고 세 잔, 넉 잔 해봐라. 나라 다 망한다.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내가 왔습니다.
국민국장 박근혜 대통령님 오늘 상당 서명 받고 있습니다.
예. 한 잔, 두 잔, 석 잔, 넉 잔에 나라가 다 망합니다. 문재인은 마적단입니다. 마적단. 문재인은 마적단으로 김정은과 같이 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주머니 탈탈 털어가고 김정은하고 나눠 먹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연단에서 연설을 하는지 무슨
여러분, 제 이름을 다 같이 방대기 헤이! <laughs> 네, 정말 시원하게 뭐, 네, 말을 잘 해줬습니다.
아직까지 신이 납니다. 신이 나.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제십구 회 명지시장 전어축제에 이어지는 무대는 예술단의 공연으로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연 끝나면요, 저희가 한 여섯 시쯤 노래자랑 예선전을 시작하니까 참가하신 이 예선 접수하신 분들도 이 소리가 들리는데 군데군데 좀 계시면 잠시 후에 저희가 예선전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무대는 우리 새희망 예술단 최천일 엠씨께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ool Summer Festival 이천십구 이천십구 제십구 회 명지 전어축제, 먹거리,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있는 우리 국내 최대의 전어축제는 바로 이곳 명지시장에 자리 잡고 있는 명지전어축제입니다. 에, 저는 한 두 시간 동안 진행 맡은 부산 복지방송 여러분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여러분의 영원한 master of ceremony 최씨가문의 천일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이 박수 치시는 분들이 정말 이 음악을 알고 음악 수준이 높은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무대를 수행할 분들은요, 에, 경기민요와 남도민요가 있는데 오늘 경기민요하면 이 두 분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김영아 그리고 권성자 두 선생님의 무대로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기에 가락 농협동조합, 강서구, 공장단, 명지축구회 회원일동.
좌파독재 문재인은 마적단입니다. 마적단. 김정은과 같이 놀아가는 마적단입니다. 국민들의 혈세를 김정은과 나눠먹고 이제 경제 폭망인 구월 중순 시월, 시월달 되면 결국은 금융제재 들어가면 대한민국은 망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명지 전어축제장을 이용해주신 관광 여러분께, 자, 감사의 의미로
야당과 여당은 돈을 가지고 서로 놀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이만 원짜리 천연치 한 개씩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이만 원짜리 천연치 한 개씩 좀 전에 안 받으신 분들 빨리빨리 오셔가지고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개시합니다.
저희가 두 번씩은 못 드리고요. 좀 전에 한 번씩 안 받아가신 분들만 빨리빨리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태극기를 들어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어축제장을 이용하신 관광 여러분께 감사의 의미로, 의미로 자, 지금부터
태극기가 국민이고 국민이 태극기입니다. 한 잔 술, 두 잔 술 먹다 보면 나라 경제는 폭망합니다.
청년치 한 개씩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라는 어렵습니다. 지금 어렵습니다.
빨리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기득권 세력,
좀 전에 한 번씩 안 받아가신 분들만 빨리빨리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국계들이 정치하는 바람에 나라는 어렵습니다.
한 번씩 안 받아가신 분들만 받아가세요. 두 번씩, 세 번씩은 못 드리니까 좀 전에 안 받으신 분들만 빨리빨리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공기마다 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하나씩 드립니다. 자, 좀 전에 안 받으신 분들만 받아가세요. 두 번씩은 못 드리니까 좀 전에 안 받으신 분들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씩 드리니까 안으로 들어가서 받아가세요.
문재인은 마적단입니다. 마적단. 서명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빨리빨리 오셔서 받아가세요. 선착순 이십 명입니다. 선착순 이십 명. 자, 마지막으로 나눠드릴 거니까 빨리빨리 오셔서 받아가세요. 빨리빨리 가세요. 빨리빨리. 자, 여기까지만 드리겠습니다. 한 번씩 안 받아가신 분들만 받아가세요.
자식들과 후세에게 창피하게 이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면 안 됩니다. 문재인은 마적단입니다. 김정은과 같이 놀아다니는 마적단입니다. 하루빨리 끌어내려야 합니다. 야당과 여당은 국민들의 혈세를 가지고 나눠 가지면서 이 전복된 대한민국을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식과 후세를 위해서라도 서명하셔야 되고 국민이 깨셔야 합니다.
자, 좀 전에 한 번씩 안 받아가신 분들 빨리빨리 오세요. 선착순 이십 명인데 세 명 남았습니다. 세 분만 더 드리고 오늘 치약 주는 행사는 마지막이니까 좀 전에 안 받으신 분들 받아가시고 두 번씩 세 번씩 받아가지 마시고 요거 이만 원짜리 천연 치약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거짓, 거짓 촛불로 태극기를 불태웠습니다.
시중에서 이만 원짜리 천연 치약이신데 돈 받는 거 없고 판매하는 거 없이 오늘 저 전어축제장 찾아오신 관광 여러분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광화문에 한번 올라가 보세요. 삼 년 동안 광화문 한 번도 안 가보셨죠? 한번 올라가 보세요. 대한민국이 조선 독립만 세대가 있습니다. 지금 한번 올라가 보세요.
자, 여기 횡단보도 건너오시는 분만 드리겠습니다. 거기까지만 드릴 테니까 한 번씩 안 받아가신 분들 빨리빨리 오세요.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웃고 지나는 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초, 일 초.
구월 중순 시월 돼서 경제 제재 들어가면 끝납니다. 대한민국.
안 바뀌면 치우가 정말 바뀌어줘야 되는데.
정신 좀 제발 좀 차리십시오.
여기에 서명하고 가십시오. 대한민국 국민 맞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자, 몇 분 안 남았으니까요. 여기 건너오시는 분에 한해서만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텔레비 언론 선전 선동하는 북한 방송 보지 말고 유튜브 보고 정신 좀 차리세요.
저희가 오늘 매번 드리지 못하고요.
제발.
이번 마지막으로 나눠드리는 거니까 전어축제장 찾아오신 관광 여러분께 요거 늦게 오셔가지고 나는 받았니 못 받았니 말씀하지 마시고 지금 건너오셔가지고 바로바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발 유튜브를 보고 정신 좀 차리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여기, 여기까지만 신호바뀌지 마시고.
저 선전 선동하는 북한 방송, 언론 방송 보지 마시고 국민이 허수아비에 속았습니다.
건너오시면 됩니다. 건너오세요.
허수아비로.
국민이 되어야 됩니다.
좀 전에 안 받으신 분들만 봉투 받아가시고요. 두 번씩 받아가시면 안 되고 좀 전에 안 받으신 분들만 봉지 하나씩 받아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빨리빨리 들어가세요.
됩니다.
저희가 억지로는 안 드려요. 받고 싶은 분들만 받아가시면 돼요.
대한민국 국민은 국민이 지키는 겁니다.
자, 좀 전에 안 받으신 분들만 나누고 이거 사십 분 이상 드리는 겁니다.
지금 나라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알고 좀 받아가세요.
여러분, 여기에 서명하시고 박근혜 대통령 하루 빨리 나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드리겠습니다. 끝.
제가 있으면 몰라도 제가 없지 않습니까?
쉬엄쉬엄 좀 쉬어가면서 하이소. 대답. 이게.
대통령이 무슨 죄로 들어갔는지 아십니까? 대통령은 죄가 없습니다. 그냥 감금되어 있는 겁니다. 서명하고 가세요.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어디십니까? 덥지에? 에. 나라가 개판으로 보자이다. 한 잔 두 잔 술에 나라 망하고 문재인이 완전히 마적다 이렇게 하는데도 뭐라 뭐라.
얼굴 색깔 하나 변하지 않고 태연하게 말할 수 있나라는 점에 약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빠이빠이! <laughs>
여러분께서는 어떠한 생각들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이고 들어.
그럼 오늘 첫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작년과 마찬가지로 서울 도심 곳곳에서는 옥화 진영의 태극기 집회가 정말 많은 애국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성황리에 태극기 집회가 열린 것은 지난해와 그리고 지지난해와 다름이 없었는데 다름이 없었던 것은 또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기성 언론들의 태도였는데요. 수십, 수백 명이 참가한 소규모 집회에 좌파 성향 집회가 열리더라도 이를 방송사 메인 뉴스에 내보내는 언론사들, 과연 이날 수많은 시민들이 참석한 광복절 태극기는, 태극기 집회는 어떻게 다루었을까?
어우. 예?
공영방송과 종편 그리고 보도 전문 채널의 메인 뉴스들을 분석해봤습니다.
왔습니까? 예. 만수도 오고, 백만수도 오고.
광복절이었던 어제 서울시청과 서울역 일대에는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는 궂은